이 시간 방금 읽은 말씀을 가지고 어린아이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 아세요? 네. He knows my name 이라는 이제 영어 찬양을 번안하여서 우리가 정말 항상 은혜로 부르고 있는 찬양인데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어, 이 곡은 예배 인도자 중 타미 워커, 토미 워커가 쓴 찬양으로 예배의 자리에서 한 번은 불러 법한 찬양일 것입니다. 이 곡이 우리 마음에 더 깊이 와닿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 곡을 쓴 토미의 간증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토미 워커는 필리핀의 어느 집회에서 고아인 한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제리였습니다. 이 제리라는 친구는 사랑에 목말라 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토미에게 자신을 소개하고는 그 뒤에도 여러 번 토미에게 와서 토미, 내 이름을 아세요? 라고 거듭 물어보는 거예요. 기억을 하는지 궁금했던 거죠. 그러니까 토미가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하면서 아이의 거듭된 질문에도 불편해하거나 막 싫증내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거죠. 이 토미의 작은 친절에 제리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토미가 이 제리라는 친구를 만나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깨닫게 하신 한 가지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외로운 존재라는 거예요. 누군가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고 사랑에 목말라 하는 인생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를 다 아시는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 시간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의 서두에 나눈 이 스토리 그리고 곡의 가사를 기억하면서 내 이름 아시죠를 한번 이 시간 잠깐 좀 불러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우리 이 절의 가사로 여러분 제가 방금 나눈 이 토미 워커의 스토리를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는 내 아버지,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고백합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멘. 여러분, 이 고백과 믿음이 여러분의 고백이자 믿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그분은 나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소유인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늘 함께 하세요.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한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내 이름을 아시고요, 내 모든 생각을 아시는 분입니다. 아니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시죠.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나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경험하는 이 말씀을 듣는 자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구 세기 목회자이자 신학자였던, 제가 여러 번 예화로 들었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어, 본회퍼 목사님은 모두가 나치 정부와 히틀러를 두려워하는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았던 분 중에 한 분입니다. 당시 독일 교회조차도 히틀러의 폭정과 그 난폭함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히틀러가 유대인을 무참하게 학살하는 것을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독일 교회는 침묵으로 일관할 뿐이었어요. 그러나 본회퍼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교회로서 나치 정부를 향해 또 세상을 향해 반드시 외쳐야 될 것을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그래서 서른아홉 살의 교수형에 처해져 순교하는 그 순간까지 본회퍼 목사님은 저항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이 본회퍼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나를 따르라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본회퍼 목사님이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믿는 자는 순종한다. 순종하는 자는 믿는다. 우리 함께 따라해 주시겠어요? 믿는 자는 순종한다.
순종하는 자는 믿는다. 그래요. 우리는 지난주 단순한 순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믿음의 우물이 깊어지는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린 세 가지를 갖고 메시지를 나누었어요. 첫 번째, 내키지 않는 순간에도 단순하게 순종할 때 나의 믿음의 우물은 깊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단순하게 순종할 때 우물은 깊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새로운 부르심의 자리로 나를 나아가게 하실 때 그 부르심에 순종할 때 나의 믿음의 우물은 깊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단순하게 순종할 수 있는가? 단순하게 믿을 때 단순하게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되죠. 단순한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 단순한 믿음은 오늘 제가 처음 서두에 여러분에게 소개한 제리라는 한 아이가 토미 워커에게 나와 자신의 이름을 아는지 거듭해서 물어본 것과 같아요. 여러분, 믿음은 어렵지 않아요. 믿음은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왜 믿음이 어렵다고 느끼는가? 내 생각이 믿음보다 앞서기 때문이죠. 왜 믿음이 복잡해 보이는가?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의심은 걸림돌을 봅니다. 방해물을 봅니다. 하지만 믿음은 길을 봅니다. 의심은 한 걸음을 두려워하지만 믿음은 목적지를 바라보며 거침없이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의심은 누가 믿지? 이걸 누가 믿어? 라고 묻지만 믿음은 바로 내가 라고 대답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믿음은 언제나 단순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언제나 단순해요. 또 믿음은 항상 분명합니다. 정확해요. 그러므로 믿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것이죠. 단순하기 때문에. 우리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을 이제 거의 끝내시는 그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제자들 안에 비교의식과 교만이 엄습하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끝까지 겸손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 하지만 지금 제자들이 보이고 있는 누가 하늘나라에서 도대체 큰 자야? 라고 다투고 갈등하는 이 모습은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과는 다른 거죠. 지금 이들의 모습에서 제자로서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주시겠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한 번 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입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제자들의 모습에서는 예수님의 겸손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지금 겸손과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겸손과는 정반대의 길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겸손의 정반대는 교만일 뿐입니다. 겸손의 정반대는 교만일 뿐이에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천국의 왕으로 즉위하시면 누가 이인자가 될지 누가 삼인자가 될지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읽은 마태복음 본문에서는 그저 단순하게 제자들이 질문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지만 다른 복음서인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우리가 살펴보면 지금 제자들 사이에 큰 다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하는가? 서로를 낮잡아 보고 있는 거죠. 자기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는 교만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지금 누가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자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의 모습은 당시 허울과 거짓과 자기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웅바둥하고 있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을 경험하고 소유한 자들은 서로를 대할 때 스스로를 높이지 않고요, 자신을 낮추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사람은 자기를 낮춰요. 여러분, 예수님이 구세주이심을 고백하는 자들이 제자들이었잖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로마 황제 가이사랴가 통치하고 있었던 가이사랴 빌립보 동네에서 당대, 담대하게 당당하게 고백했던 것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권력 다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믿는 자는 누구인가? 그 첫 번째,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아는 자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만남으로써 아는 자입니다. 아멘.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지식은 있는데, 머리는 가득 차 있는데 그 나라의 백성은 아닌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식적으로 예수를 아는 것이 과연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면 당연히 예수님에 대해, 성경에 대해 잘 알 수밖에 없죠. 그러나 지식적으로 아는 것은 믿음이 결코 아닙니다. 그저 지식일 뿐이에요. 알고 있는 것과 믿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머리로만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가슴으로 또 삶으로 만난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만 진짜 믿음이 비로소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진짜 믿음은 언제 시작이 될까요? 말씀을 들을 때 시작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말씀을 듣는 이 자리는 믿음이 시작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냥 귀로 듣고 머리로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속에서 나를 위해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 그 은혜들을 나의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삶 가운데 실제로 경험하는 거죠. 말씀을 듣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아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내가 취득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믿고 체험하는 것이 진짜 믿음인 겁니다. 아무리 그 음식이 맛있다는 정보를 안다 하더라도 먹어본 사람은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복음을 머리로 알지 말고 꿀송이보다 단 복음을 맛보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제자들 가운데 세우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변화돼 어린아이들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아멘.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셨어요. 다 꿰뚫어 보신 거죠. 그리고는 예수님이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제자들 가운데 세우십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자녀의 기본 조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하나님의 자녀의 기본 조건은 무엇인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서 예수님은 너희가 변화돼 어린아이들처럼 되지 않으면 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개역개정역에서는 너희가 돌이켜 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변화돼 또는 돌이켜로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가 스트레포라는 헬라어인데요. 이 헬라어는 얼굴을 돌리다, 몸을 돌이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예수님을 만날 때 변화됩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 삶이 변화되는가? 죄를 향해 있던 나의 얼굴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나의 삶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분에게 내 모든 삶의 주도권을 넘겨드린다는 것입니다. 또요, 죄의 그림자를 쫓아 걸어가던 죽음의 길을 떠나서 돌이켜 떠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걷게 하시는 생명의 길을 걷는 것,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것. 여러분, 내가 생명의 길로 아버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인격이 하나님의 인격으로 덮어지는 거예요. 죄로 인해 삐뚤어지고 뒤틀려 있던 나의 성품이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으로 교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은 변화됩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예수님이 변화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말씀하신 변화됨은 과거가 아닙니다. 지금이에요. 현재 진행이요. 여러분, 과거에 변화되었던 것으로 멈추는 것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 진짜 믿음인 줄 믿습니다. 믿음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향한 과거의 사랑, 첫사랑, 그 추억팔이하면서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사랑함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권력 다툼 하지 말고 교만 부리지 말고 지금 변화돼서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자로 돌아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변화됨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따라해 주시겠어요? 그리스도인의 변화됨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요. 기억해 주세요. 우리의 믿음은 오늘도 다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단 일 퍼센트라도 죄를 바라보고 있다면 얼굴을 과감하게 돌려서 하나님을 백 퍼센트 바라보는 거룩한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퍼센트도, 일 퍼센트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죄를 바라보지 말고 백 퍼센트 하나님 바라봐 주세요. 죄의 자리에서 당장 돌이켜서 은혜의 자리에 서주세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어린아이처럼 믿는 자는 누구인가? 그 두 번째, 과거가 아닌 지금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오늘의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따라해 주시겠어요? 과거가 아닌 지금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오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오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본문 사 절의 말씀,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아멘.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세우신 어린아이를 가리키시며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야말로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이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어린아이들을 생각해 볼까요? 어, 어린아이들은 순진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이야기한 거에 쉽게 속아 넘어가요. 또 자기 중심적인 모습도 있죠.
그러나 어린아이는 솔직합니다. 어린아이는 솔직해요. 거짓을 숨기는 걸, 거짓으로 숨기는 걸 잘 못해요. 거짓을 말하면 금세 표가 나는 거죠. 단순한 순종을 일으키는 단순한 믿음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솔직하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우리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통과하도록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신다고 생각할 때가 있죠. 그 순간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가는 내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셨던 다윗 역시 그랬어요. 시편에 나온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그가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도 있었지만 그가 두렵고 떨리고 의심한지, 의심하다 못해 하나님께, 하나님 나 너무 힘듭니다. 지금 내 앞에 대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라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토로하는 말씀도 있어요. 예전에는 왜 이렇게 다윗의 감정 기복이 심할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말씀을 다시 보니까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솔직함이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기쁘거나 감사할 때는 아무 문제 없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지만 슬프거나 괴로울 때, 두렵거나 좌절이 될 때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힘들어요. 부담이 되는 거죠. 불편한 거죠. 왜 그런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슬픔과 괴로움이 더 커 보이기 때문이죠. 두려움과 좌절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방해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아시죠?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모든 유산을 빼앗듯 챙긴 둘째 아들, 결국 이웃나라에서 그가 흥청망청 다 탕진해버리거든요. 그리고 빈털터리가 되고 말아요. 그리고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한 채 자신의 처지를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 선택을 후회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때 그가 누구를 떠올리냐면 아버지를 떠올려요. 그리고는 이제 아버지에게로 내가 돌아가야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다음과 같이 말을 하거든요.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개역개정으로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왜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지금 둘째 아들은 자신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아버지를 말과 행동으로 속인 그의 아들이잖아요. 모든 유산을 다 탕진해버렸으니 이런 자신이 아버지 아들의 자격이 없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게 둘째 아들이 돌아갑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둘째 아들이 말한 것처럼 아버지는 그를 더 이상 자녀로 여기지 않으셨을까요? 유산 때문에 자신을 버리고 떠난 아들을 원망하며 분노했을까요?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여러분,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돌아오기를 한없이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여기서 거리가 멀다라는 건 눈으로는 분간이 되지 않을 정도로 멀다는 거예요. 생각해 봅시다. 아들이 언제 돌아올지 아버지가 알고 있었을까요? 뭐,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버지는 아들을 보고 달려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해줄까요? 아버지가 매일 그 순간 그 자리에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이 반드시 돌아오리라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니, 이 아버지의 사랑보다도 더 크고 깊은 사랑이 여러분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시간 서로를 향해 이렇게 말해줍시다. 하나님께 조금 더 솔직해집시다. 언제나 하나님께 솔직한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아이처럼 믿는 자는 누구인가? 그 마지막 세 번째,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솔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대로 닮아가는 자입니다. 따라해 주시겠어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솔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대로 닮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 그때 내가 낮아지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말씀 들으면서 이런 생각 안 하세요? 아, 내가 낮아져야 되는구나 하고 이제는 어떻게 낮아져야 되나라는 걸 생각해요. 아닙니다. 여러분, 은혜잖아요. 왜 은혜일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내가 낮아지고 낮추고 그분의 겸손을 닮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시는 거죠. 그분이 나를 낮아지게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은혜인 거예요. 결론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처럼 믿는 자는 누구인가? 첫 번째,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아는 자, 바로 그 자가 어린아이처럼 믿는 자입니다. 두 번째, 과거가 아닌 지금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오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솔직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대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의 일터와 특별히 여러분이 예배하는 이 공동체 가운데 여러분에게 요청드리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 제자들 가운데 지금 서 있는 어린아이, 지금 아무런 영문도 모르고 아이는 제자들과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뭐, 예수님 지금 뭐 하시는 거지라는 딱 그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어린아이는 예수님께 순종해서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여러분을 예수님 앞에 서게 하세요. 그때 의심하지 말고요, 두려워하지 말고요, 예수님께서 서게 하신 그 자리에 단순하게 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믿음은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과거의 사랑에 우리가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의 하나님으로, 오늘의 하나님으로 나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자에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셔서 같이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아까 우리 찬양의 서두, 우리 오늘 말씀의 서두에 같이 찬양하였던 토미 워커가 썼던 그 찬양, 내 이름 아시죠? He knows my name. 여러분의 이름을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귀한 고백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우리 이 절로 함께 고백할까요? 그는 내 아버지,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날 떠나지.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 내 흐르는 눈물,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 이름 아시죠? 아멘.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여러분의 두 손을 가슴에 모아주시겠어요? 우리 한 가지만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 내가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되 더욱 사랑하기 원합니다. 내 힘으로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나를 낮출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은혜를 붙들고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 솔직하게 나아가는 기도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윗의 고백을 기억합시다. 어떠한 기도의 제목이든 하나님은 이미 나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나의 모든 감정과 생각과 내가 처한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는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